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일요일마다 항상 커야지.
요일 이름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
It's Sunday today.
네, 키워드는요. 네, Sunday죠. 일요일이라고 하는 중심어. 그러면 왼쪽에 따라져 오는 말이니까 요일을 나타내는 it의 용법이네요. 그래서 일요일이다. 언제가? Today, 오늘이. 그래서 It's Sunday today 할 때 Sunday라고 하는 게 문장 중간에 왔는데도 요일 이름이기 때문에 S자는 대문자로 썼다.
It's Sunday today.
이런 얘기죠.
It's Sunday today.